안녕하세요. 한복 원단으로 정장을 만들고 있는 디자이너 김리을 김종원입니다. 외국 여행을 하다 보면 외국인 친구들이 갤럭시 핸드폰을 되게 많이 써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이거 갤럭시 핸드폰 삼성 거야. 삼성 한국 브랜드야. 나 한국인이야. 앞에 현대자동차 지나가면 현대 한국 브랜드야. 나 한국인이야. 괜히 잘 만들어진 제품들 보면서 한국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끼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복 원단으로 정장을 만들어서 외국인 친구들을 입히려고 하다 보니까 브랜드 이름이 되게 중요했어요. 근데 외국인 분들이 훈민정음이라는 게 되게 위대한 글자인지는 많이 아는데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보여주면 훈민정음인지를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영어보다 더 많이 쓰는 게 아라비아 숫자잖아요. 딱 리을이라는 걸 보여줬을 때 이게 네가 알고 있는 숫자 이가 아니라 훈민정음의 리을이라는 글자야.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대화의 주제가 삼성이라는 거에서 리을이라는 한글로 바뀌고 현대라는 거에서 한복 정장, 한복으로 대화의 주제가 바뀌기 때문에 브랜드 이름을 리을로 지었습니다. 그냥 직관적이었던 게 가장 컸어요. 이응보다는 리을이라는 글자가 제 눈엔 더 이뻐 보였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주위에서 저도 들은 이야기인데 뭐 기역, 니은, 디귿, 자음을 만들 때 세종대왕님께서 다 구강구조를 따서 본떠서 만들었다고 하셨는데 리을만 또 상상 속의 글자라고 하더라고요. 만들고 나니까 어쨌든 직관적으로 만들긴 했는데 되게 의미 있는 글자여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지미 팰런 쇼라는 쇼에서 방탄소년단 분들이 이제 경복궁 근정전 앞에서 무대를 하셨었는데 그게 실시간으로 라이브 방송이 됐었는데 자연스럽게 외국인 친구들이 대화를 하면서 영어로 저 옷은 뭐야?
한복이래. 또 다른 사람은 한복 원단으로 만든 정장이래. 저기 무대는 한국의 대표적인 궁전이래. 이렇게 대화 주제가 어떻게 보면 한복이나 한글로 바뀌는 것도 너무 뿌듯, 뿌듯했었고, 이런 거를 통해서 이제 에스엔에스에서 퍼질 때는 브랜드 이름이 리을이라는 브랜드의 옷을 입었었던 거래. 자연스럽게 한글이 입에 오르내리고 그런 부분들이 대중들도 조금 알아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운이 좋게 방탄소년단부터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 대선 후보자님들도 옷을 다 하게 할 수 있었던 이유인 것 같습니다. 네, 옆에 있는 옷인데요. 지코 씨가 입었었던 건데 이게 글로벌 음료 브랜드인 펩시라는 브랜드의 광고 때 지코 씨가 입었었는데, 자세히 보시면 펩시라는 글로벌 브랜드가 한국 문화가 이슈다 보니까 펩시콜라 병도 한글이나 뭐 대한민국 하회탈도 넣고 되게 한국적으로 병을 바꿨었는데 그거에 맞춰서 이제 옷을 디자인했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너무 펩시와 지코 씨가 입었었던 옷이 찰떡이었던 것 같아서 잘 어울렸었던 이유도 있지만 글로벌 브랜드에서 이런 한국적인 거를 어떻게 보면 먼저 알아주고 디자인을 새롭게 작업했었다는 의미 있는 작업이어서 네, 이 옷이 저한테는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음, 제가 브랜드 이름이 한글인 거지 사실 한글로 디자인을 하는 건 아니거든요. 한복 원단으로 이십일 세기에 우리가 입을 수 있는 옷을 만들어서 자연스럽게 이거를 인지도 있는 분들이 입어주신다면 당연히 이슈가 되는 거고, 그거에 대한 브랜드 이름, 한글에 대해서도 알려지게 되는 거다 보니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어떻게 보면은 한국적인 걸 힙하게 표현한다고 사람들이 말을 해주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아디다스 슈퍼스타 신발 같은 경우는 태극기에 있는 건곤감리를 아디다스가 삼선이잖아요. 그걸 그런 식으로 뭐 표현한다든지, 갓이라는 게 되게 햇볕이 잘 가려지는데 거기서 영감을 받아서 뭐 캐디분들이나 스태프분들의 모자를 갓에서 영감받아서 만들어준다든지 그런 한국적인 문화들을 이제 이십일 세기에 저만의 방식으로 표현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해왔던 활동은 뭐 한글의 장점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능력도 사실 안 되고, 음, 저희 브랜드 이름이 리을인데 영어로 쓰면 R I E U L이에요. 근데 E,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숫자 이도 되고 알파벳 E도 공교롭게 또 같은 E더라고요. 그래서 대문자 E를 리을로 바꿔서 R I 리을 U L로 쓰면서 자연스럽게 뭐 외국인과 대화도 할 때 이게 E라고 읽, 읽히는 건데 이게 리을이다, 숫자 이랑 비슷하다, 그렇게 대화 주제를 바꿔가면서 그 이후에는 뭐 자연스럽게 나비 효과처럼 일어나서 한글에 대해서 대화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 운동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운동선수를 준비하다가 다쳐서 운동을 못하게 됐는데 가슴에 태극마크를 박는 게 저의 꿈이었어요. 소망. 근데 다쳐서 못하게 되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입을 수 있는 옷, 그런 걸 만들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한국을 대표하는 사람들이 입었을 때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옷을 만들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어디 가서 뭐 한복 디자이너라고 사실 말을 안 해요. 디자인하다라는 뜻이 제 눈으로 바라보고 제 방식대로 표현한다라는, 디자인하다라는 새로운 정의를 내려서 사는 사람인데, 제가 전주에서 학창시절을 보냈었는데 한옥마을이라는 것도 없던 게 생겨났었던 거고, 그 안에서 전통 한복을 대여해주는 시장이 새롭게 생겨났었거든요. 근데 외국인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너는 한복 대여 왜 하니? 물어보니까 원단은 진짜 예쁜데 불편해서 너도 안 입고 다니는구나. 저한테 외국인이 역질문을 하더라고요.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십구 세기 전통 한복을 이십일 세기 사람들한테 입혀놓으면 불편하잖아요. 근데 서양 친구들은 정장이라는 걸 십구 세기부터 지금까지 입고 있으니까 원단이 예뻐서 대여를 했으니까 그 예쁜 원단을 가지고 정장을 만들어서 대여를 해주면 돈을 많이 벌겠다. 단순한 생각에 한복 정장이라는 것을 사실 만들게 되었고요. 그런 화려한 실크를 쓰냐고 물어보셨는데, 한복을 할 때 제가 맨 처음엔 돈을 벌기 위해서 하긴 했지만 이게 한국 사람들한테 관심을 너무 많이 받게 된 거예요. 왜 관심을 주시지? 라고 하면서 한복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됐고, 제가 이제 느꼈었던 거는 전통 한복이라는 거는 제 주관적으로 원단의 멋이 있고 라인의 멋, 이 두 가지의 멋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개량 한복, 생활 한복이라고 하죠. 전통 한복의 라인의 멋을 살려서 편한 면 소재를 가져다가 우리 선조들이 만들어 놓은 한복이 있는데, 모양이 어떻게 보면은 한복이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복 원단의 멋을 살려서 이십일 세기 사람들이 입는 한복을 만들려고 한 건데, 과연 모양이 한복인 게 한복일까? 원단이 한복인 게 한복일까? 이거를 이제 의구심을 가지면서 한복 원단을 사용해서 그게 정장도 되고 라이더 자켓도 되고 테니스 치마도 되다 보니까, 제가 칠 년 동안 이 활동을 하면서 뭐 한복을 돈 주고 뭐 판매를 하거나 수익 창출을 위해서 했었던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저한테도 궁금한 점이 있었어요. 정말 생활 한복이 모양이 한복이라고 한복이라고 하는데 나는 한복 원단으로 옷을 만드는데 어떤 게 한복일까라는 의문도 있었고, 한복 원단으로 이런 옷들을 만들어서 그래도 한국을 대표하시는 분들이 입다 보면 자연스럽게 국민들도 생각을 하시게 될 것 같았어요. 제가 했던 활동들은 한복을 현대화하려고 했었던 작업들은 아니고요. 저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옷을 만들려고 했는데 국가대표분들이 많이 요청하셔서 뭐 테니스 치마, 뭐 농구 유니폼 다양하게 만들었었는데, 한복을 현대화한다기보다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브랜드 리을이 돼서, 되어서 리을만의 패턴을 만들고 한국을 대표할 수 있는 분들을 네, 입혀드리는 게 저의 목표여서 다, 당연히 그러한 패턴들이 만들어지면 그러한 잡화 부분에도 다양하게 한국적인 요소를 녹여서 표현해주고 싶습니다. 편견이라고 하잖아요. 사람들이 옷을 안 만들어 주려고 하셨었어요. 왜냐하면은 정장이라는 거를 만들기 위한 좋은 소재들도 요즘엔 많이 개발돼 있고, 어쨌든 제가 하는 게 실크로 정장을 만드는 거, 비단 정장을 만드는 거다 보니까 예전에 조선시대 같은 경우에는 비단 옷이라고 하잖아요. 양반들이 입던 옷을. 멋이야 있지만 관리하기도 힘들고 하다 보니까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데는 조금 힘들었었는데, 그러한 편견을 깨는 게 가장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한복 정장은 돈을 벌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했었는데 한복 정장으로 옷을 만들어서 사진을 찍은 걸 올렸는데 일주일 만에 에스엔에스에서 좋아요가 이만 개 정도 눌렸어요. 그런데 뉴발란스라는 브랜드에서 우리도 똑같이 마케팅 해주세요라고 해서 한현민이라는 모델분을 모시고 뉴발란스 씨알티 삼백이라는 신발 광고를 찍었었는데 그게 자연스럽게 이슈가 또 되면서 한복이라는 것도 한복 원단을 사용해서 한복 정장을 만든 것처럼 이러한 제품의 광고도 사진이나 영상으로 저만의 방식으로 표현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원래 돈을 벌기 위해서 하려고 했었던 한복 대여보다는 광고회사를 해서 물질적인 게 채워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리을이라는 브랜드의 회사의 목적은 이윤 추구가 아니라 한글을 알리고 한복을 알리겠다라는 목적이 생긴 거예요, 회사에. 그러다 보니까 말씀하신 대로 제가 상업적으로 돈을 벌기 위한 회사였다면 리을이라는 회사에서 한국적인 거 좀 빼고 뭐 유명하신 분들이 입은 거 더 많이 만들어서 뭐 판매를 했겠지만 물질적인 광고회사에서 많이 벌었으니까 리을이라는 브랜드 자체만은 대, 진짜 대한민국을 대표할 수 있는 브랜드를 만들어 보자 라는 마음에 만들게 된 거여서 말씀하신 대로 한국적인 부분을 더 많이 녹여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매 작업 작업마다 얻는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삼십 개국 대사님의 옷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그 나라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고 그 나라에서 쓰면 안 되는 색, 뭐 좋아하는 색, 그거에 따라서 이제 매 작업물들이 달라지다 보니까 그 작업할 때마다 그 사람들한테 영감을 받다 보니까 뭐 고갈될 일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이 말을 준비를 안 해왔었는데 막상 한글박물관에 저도 처음 와봤는데 와서 이 말은 꼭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리을이라는 브랜드를 시작했을 때 딱 한 줄이 있었거든요. 훈민정음의 리을이 탄생한 순간 언어의 틀이 깨졌다면 브랜드 리을이 탄생한 순간 한복의 틀을 깨겠다라는 말을 제가 했었는데 이게 칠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것 같아요. 방탄소년단 분들부터 대통령까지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를 대표하시는 뭐 공인이나 행사에서 이렇게 찾아주시다 보니까 그 한 줄을 그냥 마음속에 두고 살았는데 이제는 정말 한복의 틀을 어느 정도 깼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앞으로는 이제는 디자이너 김리을이 아니라 브랜드 리을의 대표로서 한국을 대표하는 브랜드를 만들어 갈 테니까 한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